어, 일단은 사이버수사대에 갔다 왔습니다. 가서 이제 방송에서 보여진 거래 내역, 그리고 템은 복구도 받지 못하고 어떻게 회수도 할 수가 없대요. 근데 지금 엘리시움 사건들이 이렇게 소문을 냈는데 저거는 사면 안 되는 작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모두가 거절하고 있대요. 확신적으로 지금 엘리시움 분들이 너무 감사하게도 네, 고객센터에서도 안 된다고 하고, 이게 아무래도 거래가 현금 거래로 이루어진 거다 보니까. 근데 엘리시움에서 일단 제 모자는 팔렸어요. 가엣을 다 조져놓고 어, 다 조져놔서 좋은 매물도 아니고요. 걔네 보니까 내 거 가엣을 한 세 번을 조져놨더라고. 그래서 좋은 매물도 아닐 뿐더러 장사꾼들이 일부러 안 사갑니다. 지금 엘리시움에서. 네, 다행스럽게도 우리 엘리시움 유저분들이 이것저것 소문을 내주셔서 예, 딱 하나 팔린 거 알아요. 모자 하나 팔렸어요. 예, 경매장에 가외 이백 남은 모자, 예, 그걸 왜 산지는 모르겠지만 이백구십억짜리 박하단 수장이라고 달린 거를 이제 사갔더라고. 누가. 왜 산 거야? 멍청이야? 저도 컨텐츠를 어느 정도 진행할 수 있는 금액을 벌어놨고요. 여러 가지로 힘들어요. 근데 지금 민증이 진짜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합성은 아니래요. 일단 본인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 민증은 찐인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여러 군데 사기를 치려고 했었어요. 그런 상태인 거고, 일단은 저도 이제 이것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따로 찍어놨고요. 네, 사이버수사대에 갔습니다. 이 와중에 메이플키는 저는 정말로 네, 매창 인생이에요. 그리고 합성도 했답니다. 도용 합성까지 다 했어요. 그래서 일단 이 친구가 잡히면요, 일단 저는, 저는 금액을 받고 합의를 안 해줄 거예요. 네, 민증은 합성에 그게 없었대요. 흔적이 없었대요. 계좌만 합성을 했다고 하더라고. 디자인 좀 아는 친구가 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 그래서 아 그래? 이러고 일단 민증은 일단 합성이 아닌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 친구를 소환하게 되면요, 여러 가지로 걸려요. 그 친구가. 저도 물론 현금 거래에서 걸리겠지만 지금 사이버 수사대는 옛날과 다르게 현금 거래 제도가 예, 사기죄로 인정이 된대요. 그래서 사기꾼이 민증까지 도용했다. 걔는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게 넥슨 측에서도 만약에 이러이러한 내역이 어, 필요하다고 사이버 수사대에서 연락이 오면 내역을 줄 수 있다라고 넥슨 측에서도 말씀을 해주셨고요. 오늘 진술서를 다 쓰고 왔어요. 언제 어디서 몇 시 무슨 일이 생겼고 얼마나치의 템을 그렇게 됐는지 지금 진술서를 쓰고 온 상태고, 방송을 키고 교환하기를 눌렀던 걸 여러분은 기억하실 거예요. 그쵸? 이천만 원을 주고 사겠다라는 목소리까지 들어있는 영상이고, 심지어 제가 일부러 거래를 할 때는 방송 화면을 띄웠어요. 어, 그게 증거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 카톡 탈퇴에도 이 사람이랑 카톡한 내용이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 그것도 따로 캡처를 다 했고요. 예. 그래서 몇 개월이 걸리든 간 그 친구는 잡고 돈을 받겠지만요. 다른 게 남아있죠. 민사소송 등등 형사소송 다 받게 할 거예요. 첫째로 저는 정신과에 다니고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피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 요새는 방송이 방해가 되면 영업방해예요. 영업방해로 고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분은 국민은행을 사칭을 하시고 도용을 하셨습니다. 아마 저한테 돈을 주고도 걸릴 내용들이 상당히 많아서 뭐 이 정도면 거의 뭐 깜빵에 들어간다고 봐야죠. 신용불량자까지 다 된, 된다고 봐야죠. 예, 그것까지 다 알아보고 갔다 왔습니다. 오늘 너무 힘들어서 방송을 안 키려고 했어요, 사실은. 예, 제가 그리고 그 친구한테 양심의 가책이라도 느끼라고, 우리 어머니 병원에 계시고 교통사고 때문에 내가 그래서 그 템을 일찍 팔려고 했던 거다. 어, 그와 동시에 오늘 아침에 매물이 내 거 올라왔더라고. 그냥 쓰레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끝까지 안 놓고 그 친구를 처벌할 때까지 노력할 겁니다. 사기칠 생각을 하고 있다면 방송인은 건들지 마세요. 어, 근데 내가 왜 당했냐면 난 몰랐어. 그리고 나한테 돈이 들어갔는데 지금 안 주면 당신이 사기꾼이라고 나를 몰아가니까, 협박을 하니까 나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던 거야. 그래갖고 여러 가지로 힘들어서 오늘 방송을 못 킬 가능성이 컸었어요. 근데 멘탈 잡고 제가 일 년이 걸리건 이 년이 걸리건 잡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선처란 없어요. 일단 이렇게 됐고, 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이걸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알려드렸고요. 그래갖고 멘탈 챙기고 다녀왔어요. 저도 진짜 오늘 그렇게 방송 끄고 아무것도 못하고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 아니에요. 이거 사기당한 템들은요, 회수해가는 경우가 대, 대다수예요. 나한테, 그러니까 나한테 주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 템을 가져가시라는 거야. 어, 없애줘, 그 템을. 어. 증거가 많아서 잡을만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증거가 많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증거를 보여줄 순 없어요. 하지만 증거는 많아요. 넥슨 측에서도 사이버수사대에서 연락이 가면요, 아무것도 못해, 아, 못 알려준다가 아니라 협의해야 돼요. 아, 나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넥슨이 되게 웃긴 게 왜, 왜 게임 내에서 신고를 안 했니? 신고할 틈도 없이 꺼버렸으니까 어, 신고를 안 했다고 뭐라고 하더라고. 이거 약간 라이어 수법인데?
아, 일단 넥슨아, 나는 후보가 맞아. 이 사람이 메이플을 한 지 몇 개월? 육 개월. 애들이 잠깐 방송하면 넥슨이 떴는데 형 프라임이야? 이러길래 그게 뭔데? 라고 했더니 개후구. 어? 자, 나도 블루투스 라디오 어, 받았어. 이게 자랑할 만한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이거 십만 원에 사가신다고요? 카드만 빼고 경매할게요. 자, 넥슨 블루투스 라디오 플러스 텀블러 프라임 거 갖고 계시, 갖고 싶으신 분. 여튼 그렇고, 음, 형 방송 one day two day 하냐? 그래서 멘탈 챙기고 너네들한테 알려주러 왔어요. 아, 이거 우리 떡볶이님이랑 상의해서 약간 이런 걸로 우리도 굿즈 좀 낼까, 얘들아? 근데 이분이 아마 이제 원래는 내 유튜브만 썸네일을 하기로 했었는데 어 이제 돈이 워낙 좀 많이 주긴 하는데 <laughs> 아마 다른 데서도 많이 보일 거야. 이제 장패드? 장패드. 나 장패드를 만든다고 하면 이걸 장패드로 만들어 볼까? 이거 어때, 이거? 라면 받침대 싹 가능이라고? 일단 굿즈 부분은, 일단 굿즈 문제는 제가 트입이랑 이제 저희 썸네일 제작자님이랑 얘기를 해보고 <clears throat> 굿즈 하실 거면 차라리 새로 그려드림. 아, 뭐야! 아, 누군지 몰랐잖아! 네가 뭔데 새로 그려! 이러, 이러려고 따질라 그랬거든? 근데 보니까 우리 썸네일 제작자네? <laughs> 그럼 나한테 돈 더 뜯어, 뜯어가? 마, 많이는 뜯어가지 마. 나 아이템 사기당했어. <laughs> 나 이천만 원 지금 사기당해서 지금 돈 없어. <laughs> 우리 이건 따로 얘기해요, 썸네일 제작자님.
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다들 좋은 밤 보내고 부주는 내 거 할 준비. 애들을 잘 자요.